안녕하세요. 식품과 혁신이 만나는 곳 국가식품클러스터의 식품품질안전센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식품품질안전센터에서는 식품의 안정성 확보를 위한 시험 검사 분석과 신제품 개발 및 개선을 위한 소비자가 원하는 맛, 향, 조직감 같은 기호적 품질 평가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먼저 식품품질안전센터의 전문화된 기호적 품질 평가 지원 서비스를 살펴볼까요? 이곳은 소비자 관능평가실입니다. 신제품 개발 또는 개선을 위해 소비자가 직접 맛을 보고 향을 맡아보는 등 직접적인 테스트를 통해 식품 품질 평가 데이터를 수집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전자혀, 전자눈, 전자코 장비를 통해 보다 객관적이고 과학적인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식품의 식감을 알 수 있는 조직감 분석기를 통해 식품의 물성을 평가 분석하고 있습니다.
기호적 품질 평가는 기업들이 생산한 제품에 대해서 품질 평가나 신제품 개발에 사용하고 있는 좋은 조사 방법이고요. 소비자 평가를 통해서 많은 기업들, 특히 대기업들이 이런 방법을 사용해서 신제품 개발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영세한 기업들이나 중소기업들 같은 경우는 소비자 평가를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다 보니까 저희가 지원하고 있는 기호적 품질 평가를 통해서 품질 개선이나 신제품 개발을 방향성을 잡고 많은 제품들이 출시되고 있고 시장의 호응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같은 분석을 통해 신제품 출시, 원가 절감, 제품의 개선을 위한 객관적 품질 평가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 평가를 통해 기업은 식품의 문제점이나 개선점을 찾아 소비자가 만족할 수 있는 식품 개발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식품품질안전센터에서는 식품 안전을 위한 법률 지정 시험 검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2018년 콜라스 국제공인시험기관 인증을 받은 식품품질안전센터는 미생물 동정기 등 분석 장비를 통해 식중독 등 식품 위생과 안전을 위한 검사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단백질, 탄수화물, 비타민 등 9대 영양 성분을 분석하고 있으며 중금속, 식품 첨가제, 유해물질, 잔류농약 성분 분석 등 다양한 장비를 활용해 식품의 안전 확보를 위한 분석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재 식품품질안전센터는 유화학 및 미생물 분야의 코라스 인정을 받았으며 향후에는 식약처로부터 자하품질 위탁검사기관을 인정받아 보다 높은 분석 서비스를 입주 기업들에게 제공할 예정입니다.
국가식품클러스터 식품품질안전센터는 식품기업의 품질 안전을 원스톱으로 지원할 수 있는 세계적 수준의 품질 안전 인프라를 구축하고 글로벌 수준의 시험 검사기관으로 발전해 나갈 것입니다. 또한 소비자가 요구하는 식품 안전과 품질 개선을 필요로 하는 기업을 위한 지속적인 지원을 약속합니다.